아니, 진짜 M4 프로와 M4 맥스가 역대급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과감하게 말씀드리자면요, M4 프로와 M4 프로 맥스는요, 최신 IT 소식을 팟캐스트로 듣는 여기는 브라이트이어 루멘제이입니다. 네, 오랜만에 팟캐스트로 돌아왔습니다. 사실은 오늘 이 주제를 좀 long-form으로 이제 이야기를 좀 할까 했습니다. 기존 콘텐츠 long-form으로 하기에 좀 내용이 좀 많을 것 같아가지고요. 조금 가볍게 한번 쓱 보고 지나가야겠다라는 생각으로 팟캐스트로 내용을 돌렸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제가 long-form으로 M4 맥미니에 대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영상 안 보신 분들은 한번 영상 보고 오시고요. 오늘은요, 이 영상에 이어서 M4 맥북 프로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할까 합니다. 사실은 M4 맥북 프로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이야기를 하려고 했었지만 내용이 굉장히 길고 전 내용들과 겹치는 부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겁니다. 첫 번째는요, 이번에 발표한 M4 맥북 프로를요, 현재 홈페이지에 판매창에 나와 있는 것들을 좀 보면서 함께 이번에 맥북 프로에 이렇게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라고만 좀 이야기를 하고 넘어갈까 합니다. 생각보다 겹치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홈페이지 판매창에 있는 것들을 함께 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오늘 영상의 주제입니다. 바로 애플 실리콘에 처음 나왔던 M1과요, M4와 정확한 비교를 위해서 M3, 그리고 이번에 나온 M4까지 함께 세 기종을 비교하면서 요즘 유튜브에서 M4 맥북 프로가 다 역대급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정말로 이번에 맥북 프로가 역대급인지 아닌지 한번 뜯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실까요? 첫 번째는요, 홈페이지의 판매 게시물을 보면서 이번에 M4 맥북 프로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홈페이지 들어가면요, 이번에 나온 M4 맥북 프로 14인치 그리고 16인치 모델로 나와 있는데요. 오늘 제가 체크할 것은요, 각 모델당 가장 싼 가격의 모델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싼 모델은 가장 싼 거부터 비싼 것까지 체크를 할 수 있지만 비싼 모델은 저렴한 모델의 옵션을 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저렴한 모델 창으로 어떻게 옵션이 가능하고 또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는 M4입니다. 지금 M4를 보게 되면요, 뭐 230만원, 260만원, 290만원 이렇게 쭉 이제 나열이 되어 있는데요. 230만원짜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M4 맥북 프로는요, 35.9cm Liquid Retina XDR 디스플레이가 들어갔습니다. 전 모델도 동일한 디스플레이가 들어갔죠. 이번에 애플 M4 칩이 들어갔어요. M4 칩에 대한 이야기는 지난 영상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10코어의 CPU, 그 다음에 10코어의 GPU, 그리고 16코어의 Neural Engine이 들어갔습니다. 16기가 통합 메모리가 들어갔고요. 그리고 512기가 SSD 저장 장치부터 이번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조금 작기는 하지만 512부터 추가를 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70W USB Type-C 전원 어댑터가 들어갔습니다. 밑에서도 보겠지만요, 70W와 또 96W 옵션으로 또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있더라고요. 그것도 밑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번에 M4 맥북 프로는요, 썬더볼트 4 포트가 3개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전 모델에 비해서 포트가 하나 늘었죠. 그리고 HDMI 포트, 그리고 SDXC 카드 슬롯이 들어갔고요. 헤드폰 잭이 들어갔어요. 그리고 맥세이프 3 포트까지 이번에 다 들어갔고요. 그리고 백라이트 매직 키보드가 탑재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가장 기본 사양이 들어갔고요. 갤러리를 보게 되면요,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모형입니다. 아까 이야기했듯이 USB Type-C 이제 포트가 하나가 더 추가가 됐고요. 각진 모양도 전 모델과 사실 동일합니다. 그래서 디자인적으로는요, 우리가 뭐 역대급 역대급 이야기했지만 디자인적으로는 사실 큰 변화는 없습니다. 디자인만 봐서는 우리가 역대급이라고 이야기하기에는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죠. 이제 디스플레이에서도 옵션이 있어요. 이제 스탠다드 디스플레이 최근에 추가가 된 겁니다. 나노 텍스처 디스플레이가 이번에 이제 맥북에서도 추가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메모리 같은 경우에도요, 16기가가 가장 저렴한 모델이고요. 16기가, 24기가, 32기가 이렇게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가장 비싼 걸 추가해 볼게요. 저장 공간 같은 경우에도요, 512, 1테라, 2테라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테라 선택을 한번 해볼고요. 그리고 아까 이야기했듯이 70W와 96W 전원 잭을 추가를 할 수 있는데 이것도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이렇게 이제 추가를 하게 되면 아까 220만원짜리가 410만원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제가 항상 생각이 드는 거지만 이 애플의 옵션을 붙이는 거가 조금 가격이 나가는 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고 옵션을 추가하면 이렇게까지 추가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m4 프로 한번 볼게요. m4 프로 같은 경우에는 290만원, 350만원 이렇게 이제 두 가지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뭐 스펙적인 면에서는 동일하고요. 최고 가격만 한번 확인해 볼까요? 나노 텍스처 추가하고 m4 프로 14코어 CPU 그리고 20코어 GPU 그리고 16코어 Neural Engine 들어간 거를 추가를 했고요. m4 프로 같은 경우에는 48기가 통합 메모리가 가장 최고입니다. 울트라에 비해서는 좀 선택폭이 좀 낮은 게 좀 아쉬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장 공간 같은 경우에는 2테라에서 4테라까지 이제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4테라를 선택을 해볼게요. 전원 어댑터는 96W가 자동으로 선택이 됩니다. 그래서 가격은 590만원 <laughs> 정도 가격이 확 뛰게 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M4 맥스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M4 맥스는요, 470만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나노 텍스처 디스플레이, 그리고 M4 맥스 칩 16코어 CPU, 40코어 GPU입니다. 그리고 16코어 Neural Engine까지 추가를 시켰고요. M4 맥스는요, 48, 64, 그리고 128 통합 메모리까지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128기가 메모리 정도면요, 일반 사람들이 쓰기에는 엄청 too much합니다. 전문가용으로 사용을 해야 될 법한 메모리 양입니다. 저장 용량 같은 경우에는 8테라까지 이제 추가가 돼서 8테라 이제 추가를 하게 되면 가격이 1000만 원이 넘어가게 됩니다. 이 정도면요, 이제 M4 울트라 정도까지가 되면요, 일반 사람들이 쓰기에는 너무 too much합니다. 진짜로 이제 전문가들이 사용할 수 있는 스펙이고요. 그리고 가격도 이제 전문가들이 사용할 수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그냥 내가 쓰겠다라고 하기에는 너무 too much한 가격과 스펙입니다. 그리고 16인치입니다. 16인치도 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6인치 M4 프로의 가장 낮은 가격은 360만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나노 텍스처 M4 프로, 네, M4 프로 칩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48기가 통합 메모리, 16인치에는 4테라까지 추가를 할 수가 있네요. 4테라 추가를 하고요. 이렇게 추가를 했을 때 16인치 M4 프로의 맥북 프로는요, 630만원까지 아마 늘어날 예정입니다. 360만원에서 600만원대면 이제 거의 두 배가 늘어나게 된 거죠. 원래 근데 뭐 16인치 모델 같은 경우에는 원래 비싼 모델이니까요. M4 맥스도 한번 보겠습니다. M4 맥스 출발 가격은요, 510만원입니다. 510만원인데요. 여기에서도 나노 텍스처 선택하고, 그리고 M4 맥스 16코어 CPU, 40코어 GPU, 그리고 16코어 Neural Engine 이 칩을 선택을 하고요. 그리고 128기가 통합 메모리, 8테라 SSD 저장장치 누르게 되면 1100만원의 가격이 됩니다. 사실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가격은 아닙니다. 노트북 하나가 1000만원이면요, 이제 웬만한 뭐 우리가 평소에 쓰는 150만원짜리 노트북에 뭐 5개, 7개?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접근이 좀 힘들고, 그리고 스펙적인 면에서도 이제 일반인들이 쓰기에는 너무 too much한 M4 울트라 모델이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중요한 핵심 부분입니다. 각 모델을 한번 비교해 볼까 합니다. 애플 실리콘의 첫 모델이자 가장 가성비로 유명한 M1 모델, M4와 비교하기 위해서 M3 모델과 M4 모델 이 세 가지를 좀 비교를 해볼까 하는데요. M1 같은 경우에는 M3와 M4의 좀 크기가 좀 다르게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스펙에 맞춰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교 모델은요, 맥북 프로 13인치 M1 모델과 맥북 프로 14인치 M3 모델, 그리고 맥북 프로 14인치 M4 모델입니다. 스펙적인 부분들을 자세하게 다 다룰 수는 없으니까요, 중요한 것들만 그리고 차이가 좀 나는 것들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인치가 다르니까 당연히 크기가 다르고요. CPU 같은 경우에는 좀 놀랍게 M1과 M3가 8코어씩이고요. 그 다음에 M4가 10코어입니다. 좀 이 부분에서 이제 코어가 2개 정도 늘었습니다. 그리고 GPU 같은 경우에는 M1은 8코어, 그리고 M3와 M4는 동일하게 10코어입니다. M4는 이번에 GPU가 늘지 않았어요. 통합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M1은 16기가가 최대였고요. 그 다음에 M3는 24기가, 그리고 M4는 32기가인데요. 역대급으로 늘었다라고 생각하기에는 그렇게 큰 변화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최대 저장 장치는 2테라로 다 동일을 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여기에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M1 배터리의 최대 사용 시간은 20시간, M3는 최대 22시간, 그리고 M4는 24시간 늘었습니다. 이번에 맥북 프로 발표에서 애플에서는요, 배터리가 24시간 하루를 거뜬하게 쓸 수 있다라고 따로 그 내용을 빼서 이야기할 정도로 배터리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중요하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M3 모델과 비교했을 때 약 2시간 정도 늘었습니다. 여기에서 2시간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요, 우리가 어떤 걸 사용했을 때 2시간이 더 늘었나라는 것은 사실 알 수가 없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카톡이나 일반적인 사무를 했을 때 2시간인지, 정말 큰 영상을 편집을 하거나 여러 가지 큰 작업들을 했을 때 2시간인가에 대한 것들은 사실은 제품을 놔두고 비교를 해봐야 되지, 이렇게 2시간 더 늘었다라는 수치적인 것만 봤을 때는 역대급이다 라고 이야기하기에는 조금 부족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사실 듭니다. 만약에 가벼운 거에서 2시간이 늘었다고 한다면 큰 작업을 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사실 이 2시간은 2시간으로 느끼지 못할 뿐더러 어차피 2시간밖에 안 되면 충전해서 사용하지 라는 생각이 더 많이 들 거거든요. 각 칩들을 좀 보게 되면요, M1은 8코어 CPU, 8코어 GPU, 그리고 16코어의 Neural Engine이 들어갔습니다. 여기에서 CPU는요, 성능 4, 효율 4 이렇게 이제 들어갔습니다. M3 같은 경우에는 동일하게 8코어 CPU, 10코어의 GPU, 그리고 16코어의 Neural Engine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성능 코어는 4, 효율 코어도 4 이렇게 동일하게 들어갔습니다. M1과 다르게 ray tracing이 추가가 되었고요. 100GB 메모리 대역폭을 보여줍니다. 이에 비해서 M4는요, 10코어 CPU인데 성능 코어 4, 효율 코어 6 이렇게 들어갔고 10코어의 GPU, 그 다음에 ray tracing이 동일하게 들어갔고 120기가 메모리 대역폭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메모리 측면에서도 8기가와 16기가, M3는 8, 16, 24기가, M4는 16, 24, 32기가가 추가가 가능하고요. 저장 장치 같은 경우에는 M1은 256, 512, 1테라, 2테라 이렇게였다면요. M3와 M4는요 512기가, 1테라, 2테라, 256기가가 없어졌죠. 디스플레이 부분에서 보면요, 확실히 M1과 M3의 간극이 사실 많이 큽니다. M3와 M4만 좀 보도록 할게요. 동일하게 미니 LED가 탑재가 됐고요. 밝기 같은 경우에도 M3와 M4가 사실 동일합니다. 여기에서 SDR 밝기만 M3는 600니트, 그리고 M4는 1000니트이고요. 두 기기 다 P3 그리고 True Tone 기술, 120Hz ProMotion 디스플레이까지 사실 동일하게 다 들어갔습니다. 이런 부분도 보면 M4 모델이 더 뛰어나다라고 이야기하기에는 좀 부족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14인치 프로와 프로맥스 모델들도 빨리 알아볼게요. 비교 모델은요, 맥북 프로 14인치 M1 프로, 맥북 프로 14인치 M3 프로, 맥북 프로 14인치 M4 프로 이렇게 이제 세 기종으로 이제 비교를 할 거고요. M1 같은 경우에는요, 최대 CPU 10코어였고, 그리고 M3는요 16코어, 그리고 M4는 16코어, M3 프로와 M4 프로가 동일합니다. 그리고 GPU 같은 경우에는 M1 프로는 32코어, M3 프로와 M4 프로도 동일하게 40코어 GPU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통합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M1 프로는 64GB, M3와 M4도 동일하게 128기가 통합 메모리를 보여주고요. 저장 공간은 3개 다 동일을 합니다. 그리고 배터리 사용기간 17시간, M3 프로는 18시간, 그리고 M4 프로는 22시간 시간을 보여줍니다. M3보다 M4 프로가 약 4시간 정도 이제 배터리 타임을 보여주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는 시간 타임이 좀 많이 길어졌습니다. 조금 체감이 될 정도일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칩 부분을 보게 되면요, M1 프로는 200GB 메모리 대역폭을 보여주고 M3 프로 같은 경우에는 150기가, M1보다 조금 더 줄었어요. M4 같은 경우에는 273GB 메모리 대역폭을 보여줍니다. 여기에서 조금 큰 변화, 150에서 273까지 메모리 대역폭이 늘어났습니다.
이걸 보면 이제 속도 차이가 생각보다 M3 프로보다 많이 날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M3 프로에 비해서 단순히 속도적인 면에서 보자면 굉장히 큰 변화가 아마 M4 프로에 있을 예정일 것 같습니다. M1 맥스는 400GB 메모리 대역폭이고요. M3 맥스도 최대 400기가 동일하죠. 그리고 M4 맥스 칩은 546GB 메모리 대역폭입니다. 빠릅니다. 이 정도면 엄청 빠른 겁니다. 속도적인 부분에서는 큰 개선이 됐네요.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양하게 분배가 되어 있으니까 아이패드 화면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고요. 저장 장치도 조금 다양하게 되어 있으니까 함께 화면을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16인치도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비교 제품은요, 맥북 프로 16인치 M1 프로이고요. 그리고 맥북 프로 16인치 M3 프로, M4 프로 이렇게 세 기종입니다. 먼저는 CPU는 M1 프로는 10코어, 그 다음에 M3와 M4는요 동일하게 최대 16코어까지 늘릴 수가 있고요. GPU 같은 경우에는 M1 프로는 32코어, M3 프로와 M4 프로는 40코어까지 늘어납니다. 아까 14인치와 좀 동일한 부분이 많죠. M1 프로는요 최대 64기가 통합 메모리, M3 프로와 M4 프로는 128기가 통합 메모리가 최대 탑재가 됩니다. 저장 공간은 세 기기 다 동일하고요. 배터리 부분은 M1 프로는 최대 21시간, M3는 22시간, 그리고 M4는 24시간의 시간을 보여줍니다. 여기에서는 또 M3 프로와 M4 프로 시간이 2시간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좀 이 부분에서는 크게 개선이 안 된 것 같아요. 메모리 대역폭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M1 프로는요 200GB, M3 프로는 150기가 메모리 대역폭, 그리고 M4는요 273기가 메모리 대역폭을 보여줍니다. M1 맥스 칩은요 400기가, 그리고 M3 맥스 칩은 동일하게 400기가, M4 맥스 칩은 최대 546GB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메모리와 저장 장치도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M4 프로와 M4 맥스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M4 프로와 M4 맥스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역대급이라는 이야기를 붙여줄 수 있는 제품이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는 그렇게 역대급은 아니었습니까? 여러분들의 생각을 한번 댓글로 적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M4 프로와 M4 맥스가 우선은 굉장히 좋은 칩입니다. 윈도우 진영에서는 아직까지 좀 따라오기가 쉽지 않은 칩일 뿐더러 요 몇 주 전에 스냅드래곤 차세대 칩이 나왔기는 했지만 아직까지 이 칩 전쟁에서는 애플이 조금 더 저는 우세하다고 사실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맥북이라는 제품 자체도 아직까지 월등한 성능을 보여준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월등한 성능을 맥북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맥북의 경쟁 상대는 사실 맥북입니다. 윈도우 노트북하고는 조금 비교하기가 쉽지는 않아요. M4 프로와 M4 맥스가 사실 속도적인 부분에서는 M3보다는 확실하게 개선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속도적인 부분을 빼놓고 뭐 디자인이라든지 아니면 M3 모델과 차별점을 둘 수 있는 새로운 one more thing이 사실은 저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속도만 볼 게 아니라 전체적인 그 제품의 상품성과 소비자들이 느끼기에 이거는 굉장히 새롭네? 이거는 전에 제품하고는 좀 다른 부분이네 라는 느끼는 점이 사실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M4 프로와 M4 맥스는 역대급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역대급은 아니지만요, 어쨌든 간에 굉장히 굉장히 훌륭한 칩입니다. M4 프로와 M4 맥스를 구매하기 원하시는 분들은요, 오늘 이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팟캐스트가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요, 루멘제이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셔서요, 루멘제이 채널에 큰 힘이 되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제품과 더 좋은 소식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이 시간까지 안녕. 이게 그래서 함부로 역대급이라는 단어를 붙여서는 안 된다 생각합니다. 어쨌든 간에 역대급이라고 하는 거는요, 단순히 속도뿐만이 아니라 상품성의 전체적인 부분에서 이야기를 해야죠.